안녕하세요. 탱글탱글 웃는 선인장들과 함께하는 탱글다육, 오늘도 선인장만큼 싱그럽고 생기 넘치는 시간 같이 즐겨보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첫 번째 아이는 661번 누듬 복릉투구예요. 네, 동글동글하게 생겼고요. 전체적으로 복릉이 굉장히 잘 들어간 아이입니다. 정말 깔끔해 보이는데요. 사이즈는 5cm가 약간 넘어가는 크기를 가지고 있네요. 와, 옆모습 보면은 복릉이 굉장히 길쭉하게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요. 정말 예쁘게 생겼습니다. 661번 복릉 투구였어요. 자, 662번 스노우 투구입니다. 사이즈는 4cm가 약간 안되는 크기입니다. 네, 정말 아름다운 패턴을 지니고 있는 아이네요. 옆모습 보시면 이렇게 V 패턴이 있는 V타입 스노우 투구입니다. 와, 옆모습도 예쁘고요. 위에서 봤을 때 특히 가장 아름다운 스노우 투구 놓치지 마세요. 663번입니다. 슈퍼 V star shape 투구입니다. 이렇게 딱딱 각져 있는 형태가 굉장히 예뻐 보이는데요. 사이즈는 5.5cm 정도 되겠고요. V 패턴, 도트 패턴 전체적으로 잘 어우러져 있고 패턴이 명확해서 품성이 좋아 보이는 아이입니다. 게다가 스타 쉐입성도 가지고 있어서 예뻐 보이는 아이네요. 와, 옆모습도 보면은 V 패턴 널찍하게 잘 들어간 게 눈에 보이시죠? 663번 V타입 투구였습니다. 자, 664번 엄청난 품성을 지니고 있는 복릉 스타 쉐입 투구입니다. 지금 V 패턴도 있고요. 복릉도 있고 스타 쉐입의 올립인데요. 와, 형태적으로도 진짜 너무 예쁘게 생겼고 색감도 너무 좋습니다. 사이즈는 6cm 정도 되는 사이즈도 좋네요. 와, 전체적으로 진한 바탕에 복릉도 진하게 들어가고 스타 쉐입에 복릉도 스타 쉐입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형태적으로도 정말 안정감을 주고 있는 형태를 가지고 있네요. 완벽하고요. 옆모습도 빠짐없이 이렇게 티끌 하나 없이 깨끗한 바디와 그 다음에 아름다운 V 패턴까지 너무 완벽한 투구네요. 664번입니다. 665번 깜찍한 형태를 지니고 있는 아이입니다. 지금 엄마 머리 위에 이렇게 목짐을 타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게 신기한 형태 아닙니까? 마치 눈사람 같기도 하고요. 자구가 이렇게 정수리 부분에 이렇게 달려 있네요. 진짜 독특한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뭐 3cm 남짓한 아이인데요. 지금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V 패턴이 있고요. 애기는 이렇게 엄마 머리 위에 꼴떡 올라와 앉아 있네요. 진짜 신기하게 생긴 형태를 가지고 있는 독특한 아이 665번. 네, 이런 아이 좋아하실 분이 계실 것 같아요. 자, 666번은 누듬 V타입 투구입니다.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군더더기 하나 없는 품성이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사이즈는 4.5cm가 약간 넘어가는 크기네요. V 패턴이 딱딱 껴있는 모습으로 진하고 명확하게 들어가서 아름다운 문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옆모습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예쁜 형태를 가지고 있고 이렇게 약간 트임이 있는 부분은 사실 특징상 있는 부분이니까 눈으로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666번 누듬 V타입 투구였습니다. 667번 이 아이도 품성이 좋은 아이예요. 일단은 육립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복릉에다가 V 패턴이 있는 그리고 게다가 스타 쉐입까지 있는 투구입니다. 와, 품성이 좋죠. 사이즈는 5cm 정도 되겠고요. V 패턴이 굉장히 하지 않습니까? 네, V 패턴을 잇고 있는 또 라인도 보이고요. 전체적인 문양이 예사롭지 않은 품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옆모습 보시면 복릉이 이렇게 진하게 들어갔고요. V 패턴, 도트 패턴 잘 어우러져 있고, 게다가 6립의 스타 쉐입이니까 좀 더 독특해 보이는 그런 아이네요. 667번입니다. 668번 투구금이에요. 살짝 능선이 이렇게 날이 서 있는 형태를 가지고 있고요. 색감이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 사이즈는 4.5cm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고, 살짝 망고빛, 네, 망고색 그런 금이 들어간 아이입니다. 와, 정말 예쁜 색감을 지니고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오묘한 느낌도 들고 전체적으로 금이 잘 들어가서 정말 예뻐 보이는 아이입니다. 668번 투구금이었어요. 669번은 lizard skin 투구입니다. 귀갑투구가 막 분지한 것처럼 네, 립이 굉장히 많은 아이입니다. 사이즈가 3.5cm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단정한 형태를 가지고 있고, 네, 꽃자리도 굉장히 귀엽죠. 옆모습이면 이렇게 예쁜 형태를 가지고 있는 lizard skin 투구. 와, 이런 아이 마음에 드는데요. 669번 lizard skin 투구였습니다. 자, 670번입니다. 이 아이 오랜만에 들고 나왔네요. 미라클 투구입니다. 사이즈는 6.5cm 큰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가운데 놀로리하게 물든 네, 그런 거 예뻐 보이고요. 가시자리를 잇고 있는 지금 이런 라인 패턴도 굉장히 한 아이네요. 전체적으로 하얀색 도트 패턴이 가득 머금고 있는 미라클 투구 좋아하는 아이인데요. 이런 아이 추천드립니다. 670번이었습니다. 671번입니다. 이 아이 복릉투구인데 오립 복릉에 회오리 치는 능선을 가지고 있는 네, 귀여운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5cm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바디에 복릉 라인이 굉장히 진하게 들어가서 예쁘고요. 이렇게 지금 네, 보조개가 또 들어간 타입이네요. 671번입니다. 672번 제 눈에 오늘 가장 예뻐 보이는 패턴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와, 미친 품성을 가지고 있어요. 패턴 자체가 이렇게 예쁠 수가 있을까요? 네, 와, 널찍하고 또 V 패턴에 그 사이에 점점이 박혀있는 도트 패턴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중간중간 이렇게 비어있는 것도 와, 정말 예쁘게 생겼네요. 사이즈는 4.5cm, 좀 다소 작은 바디를 가지고 있지만 네, 이런 품성은 사실 쉽지 않죠. 정말 미친 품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옆모습도 진짜 너무 아름답고 위에서 봤을 때도 아름답고 어디 하나 빠짐없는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는 빨리 서두르셔야 됩니다. 673번 이렇게 꼴뚜기 키가 큰 네, 기둥 타입의 투구입니다. 아래로 떨어지는 라인은 스타 쉐입으로 되어 있고요. 전체적인 패턴이 굉장히 예쁘게 잘 들어갔죠. 사이즈는 네, 6cm가 약간 넘어가는 크기. 네, 크기도 크고요. 네, 위에서 봤을 때, 옆에서 봤을 때 이런 지금 키도 있어가지고 네, 덩치가 상당히 있어 보이는 아이입니다. 673번이었어요. 정말 예쁘죠? 674번 투구금 한 점 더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 가시자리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좀 더 도드라져 보이는 자리를 갖고 있고요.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능선에 이렇게 살짝 살짝 이렇게 날이 서 있는 형태로 가지고 있어요. 사이즈는 6.5cm, 네, 크기도 크고 전체적인 금도 정말 예쁘게 들어갔죠. 이렇게 문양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이 아이 진짜 깔끔하고 너무 예쁘게 생긴 투구금인데요. 옆모습 한번 보여드리고요. 674번 이런 아이 놓치지 마세요. 675번입니다. 이 아이는 라인 타입 스타 쉐입 투구입니다. 네, 지금 명확한 라인이 이렇게 딱딱딱딱 그어져 있는 형태가 네, 굉장히 아름답죠. 사이즈는 5.5cm가 약간 넘어가는 크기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지금 스타 쉐입인데 이쪽 능선만 살짝 좀 뿔뚝 튀어나왔죠. 그 이유가 여기 밑에 보니까 복릉이 있는 거예요. 복릉이 얄쌍한 복릉이 들어가서 그런지 이쪽 라인만 살짝 뿔뚝 튀어나온 형태를 가지고 있는, 네, 독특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675번이었어요. 676번 금방 내일이라도 꽃이 필 것 같은 꽃대를 물고 있는 귀갑 투구입니다. 네, 정말 예쁘게 생겼죠. 네, 이렇게 꽃대 때문에 사실 초점이 잘 안 받는데 사이즈는 5.5cm가 약간 넘어가는 크기입니다. 동글동글한 이런 립이 정말 귀엽게 생겼고 가시자리도 이렇게 귀엽게 생겼습니다. 옆모습 보시면 이렇게 키가 살짝 있는 타입이고요. 네, 자라면서 생기는 이런 트임 현상은 네, 자연스럽지만 눈으로 확인하시고 불편하시면은 구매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와, 그래도 품성이 굉장히 좋은 아이예요. 이 아이 진짜 품성도 좋고 깔끔하고요. 꽃대도 이렇게 물고 있네요. 676번 귀갑 투구였습니다. 677번입니다. 이 아이 오이보 투구입니다. 사이즈는 5cm가 약간 넘어가는 크기네요. 와, 복실복실한 이런 가시 꽃자리 솜털이 너무 예뻐 보이는 아이고요. 살짝 진짜 진한 바탕이라서 네, 하얀색 솜털이 많이 도드라져 보이는 네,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네요. 옆모습 보시면 이렇게 깔끔한 네, 바디를 가지고 있고 이렇게 귀여운 솜털까지 예쁜 오이보 투구 677번이었어요. 678번 야마모토 스타 쉐입 투구입니다. 와, 스타 쉐입성이 굉장히 강해서 톱니박 모양으로 전체적으로 잘 들어갔고 상하 좌우 대칭도 잘 맞는 편이에요. 사이즈는 6cm 되겠고요. 이 아이의 진가는 옆모습이죠. 이렇게 스타 오징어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진짜 스타 쉐입성이 엄청 강해서 이렇게 움푹움푹 들어간 게 굉장히 비약적으로 크게 파인 것이 보이시죠? 678번 스타 오징어, 제가 좋아하는 아이 중에 하나예요. 679번입니다. V타입이 진짜 매력적이고 품성이 좋은 이런 V 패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진짜 독특한 형태를 가지고 있고 이렇게 스타 쉐입성도 가지고 있고요. 이 아이는 가까이 이렇게 자세히 보여주고 싶네요. 진짜 독특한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옆모습 보시면 두꺼운 체인 라인하고 이렇게 V 패턴 삼각형으로 들어간 모습이 굉장히 예뻐 보이는 아이입니다. 679번이고요. 사이즈는 6cm 정도 되겠네요. 680번 투구금이에요. 하얀색 별가루가 이렇게 은은하게 뿌려져 있고 금의 색깔은 살구빛이네요. 사이즈는 4.5cm가 약간 넘어가는 크기입니다. 얼굴 동글동글하니 예쁘게 생겼고 이쪽으로 금이 많이 들어간 타입이에요. 옆모습 보시면 네, 이렇게 예쁘게 생긴 과 잘 어우러지는 네, 그런 패턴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680번 투구금이었습니다. 681번 또 어마무시한 품성을 지니고 있는 네, 슈퍼 V타입 스타 쉐입 투구입니다. 예, 엄청나죠? 지금 이 패턴이 네, 보시면 이렇게 솜털로 이렇게 가득 덮고 있는 텍스처가 마음에 드는 아이네요. 사이즈는 7cm 네, 정도 되는 큰 사이즈고요. 지금 보시면 스타 쉐입성도 아름답게 들어갔고요. 패턴 자체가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 와, 이거 예사롭지 않은 품성인데요. 네, 옆모습까지도 빠짐없이 진짜 너무 예쁘게 생긴 아이네요. 681번 이런 아이 추천드려요. 682번입니다. 미친 품성을 가지고 있는 스노우 투구에, 이야, 이렇게 멋있다고요. 스노우 투구가 지금 능선이 이렇게 또 지그재그 형태로 되어 있어서 이게 지금 V 패턴이 굉장히 강한 아이 같아요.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V 패턴이 안 보이지만 네, 이렇게 움푹 들어간 모습이 V 패턴이 보이는데요. 아, 정말 너무 멋지지 않나요? 살짝 스타 쉐입성도 가지고 있고요. 이렇게 복릉에 꼬임도 있고 이쪽 복릉도 있고요. 옆모습 보시면 이렇게 키도 상당히 좀 있고요. V 패턴이 이렇게 네, 숨겨져 있는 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 능선, 예, 저는 지금 이런 근육질 능선하고 전체적인 이런 지금 하얀색 패턴이 정말 예쁜 것 같습니다. 682번이고요. 사이즈는 7cm, 네, 사이즈도 크고 엄청난 품성을 지니고 있는 스노우 투구입니다. 683번 귀갑 투구인데요. 쌍둥이 귀갑투구예요. 그런데도 이렇게 사이즈도 엄청 큰 귀갑투구 쌍둥이입니다. 크기가 지금 8.5cm가 넘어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사이즈를 지금 쟀거든요. 네, 이렇게 등을 맞대고 있는 사이좋은 형제 귀갑투구예요. 얼굴도 진짜 예쁘게 생겼고요. 이렇게 이쪽 얼굴도 형제답게 똑같이 생겼네요. 그렇죠? 683번 귀갑투구 쌍둥이 투구 이런 아이도 추천드립니다. 자, 684번은 슈퍼 스타 쉐입 투구입니다. 네, 패턴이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갔고요. 이 아이가 지금 스타 쉐입인데 이 능선이 굉장히 뾰족뾰족한 네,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품성이 좋습니다. 사이즈 7.5cm 정도 되는 크기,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요. 옆모습 보면은 이렇게 능선이 날이 이렇게 서 있고 스타 쉐입성이 강해서 이렇게 움푹움푹 각이 들어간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예쁘게 생겼죠, 이 아이. 684번 이런 아이는 추천드리고요. 네, 스타 쉐입 중에서도 이렇게 날이 이렇게 날카롭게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은 사실 많이 없습니다. 685번 빅 사이즈 귀갑 투구인데요. 이 아이는 오이보 품성을 지니고 있는 오이보 귀갑 투구예요. 네, 사마귀가 굉장히 비약적으로 크죠. 네, 형태적으로도 아름답고 그 다음에 사이즈가 굉장히 큰데요. 8cm나 되는 큰 사이즈의 귀갑 투구입니다. 여기 지금 이렇게 점도 찍고 있네요. 와, 진짜 엄청난 근육질 몸매를 자랑하고 있는 귀갑 투구고, 게다가 오이보 품성을 지니고 있어서 네, 꽃자리가 굉장히 큰 것도 매력적입니다. 685번이었어요. 686번 누둠 V타입 투구입니다. 초깔끔, 그렇죠. 완전히 깔끔한 네, V타입 투구인데요. 진짜 탐나게 생겼습니다. 사이즈는 5cm, 진짜 깨끗한 바탕에 네, V 패턴만 명확하게 딱딱딱 들어가고 말았고, 여기도 지금 이렇게 네, 귀여운 V 패턴이 하트 모양으로 찍혀 있는데요. 네, 진짜 귀엽게 생겼습니다. 모습도 깔끔하고요. 전체적인 형태적으로도 아름답고, 네, V 패턴이 특히 귀여운 아이네요. 687번입니다. Big size super star shape 투구인데요. 이 아이 진짜 상하 좌우 대칭도 잘 맞고요. 이렇게 가시자리, 꽃자리도 굉장히 도드라지게 예쁜 아이입니다. 전체적인 패턴 자체가 아름답게 잘 들어갔죠. 사이즈가 큽니다. 9cm나 되는 빅 사이즈 투구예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능과 능 사이에 복릉을 지니고 있어요. 지금 하얀색 도트 패턴하고 체인 때문에 잘 안 보이지만 복릉을 다 지니고 있어서 이렇게 능선 자체가 좀 더 많이 도드라져 보이는 그런 아이입니다. 와, 이런 아이는 존재감이 확실하게 있고요. 사이즈도 좋고 그 다음에 패턴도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간 아이네요. 687번이었습니다. 688번입니다. 형태적으로 진짜 예쁘게 생긴 스타 쉐입 투구인데 복릉에도 스타 쉐입이 들어가 있어서 위에서 봤을 때 마치 클로바 형상을 떠올리게 하는 그런 아이예요. 빅 사이즈입니다. 이 아이도 9cm, 네, 사이즈가 9cm나 되는 큰 사이즈고요. 네, 가시자리도 진짜 너무 고풍스럽게 예쁘게 생겼고 전체적인 도트 패턴도 너무 예쁘게 생겼습니다. 형태적으로도 너무 예쁘고요. 네, 옆모습도 이렇게 복릉도 두껍게 들어갔고, 네, 예쁘게 생긴 형태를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와, 품성이 굉장히 좋고요. 688번, 네, 큰 사이즈의 투구를 원하신다면 이런 것도 추천드립니다. 689번입니다. 이 아이 super star shape 투구입니다. 네, 뭔가 단정해 보이는 패턴을 가지고 있죠. 모든 능선에 있는 한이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있어요. 복사해서 붙여놓고 복사해서 붙여놓고 전체적으로 능선에 있는 패턴이 다 똑같이 생겼죠. 그래서 품성이 더 좋아 보이고요. 스타 쉐입성도 강해서 진짜 예쁘게 생겼습니다. 사이즈는 7.5cm가 약간 안되는 크기입니다. 사이즈도 굉장히 크고요. 존재감이 확실하게 있는 아이네요. 옆모습도 이렇게 예쁘고 전체적인 패턴이 진짜 아름다운 그림을 그려내고 있네요. 와, 저는 이렇게 옆에서 보이는 이런 자글자글한 패턴이 정말 예쁜 것 같아요. 형태적으로도 아름답고 패턴도 예쁜 모든 게 완벽한 89번이네요. 690번입니다. 오늘 끝판왕 투구입니다. 이 아이가 진짜 미친 품성을 <laughs> 지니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만으로도 네, 모든 설명을 다 한 것 같아요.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네, 텍스처가 지금 이렇게 자글자글한 솜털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네, 레이스 패턴의 스타 쉐입에 정말 예쁘게 생겼죠. 사이즈가 지금 6cm 정도 되는 크기를 가지고 있는 아이인데요. 네, 미친 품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와, 이런 게 세상에 이렇게 생겼다고요? 이 체인이 완전히 솜털로 가득 덮고 있는 그런 패턴도 예쁘고 스타 쉐입성도 굉장히 강하고요. 품성 자체는 진짜 한 천에 하나 이렇게 나올까 말까 한 그런 아이 같습니다. 690번 이 아이를 오늘 마지막으로 할게요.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마무리 했습니다. 이제 장마가 곧 올 것 같은데요. 네, 여러분들 식물 챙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들 건강을 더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탱글다육은 내일 또 이 시간에 찾아뵐게요. 안녕.